바라바라바라밤 쓰리엠 너에게로 달려가고 있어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는 쓰리엠 비투비 파트너 쇼핑몰 쇼스트 배현성 반갑습니다.
조은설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이 제품은 쓰리엠 Speedglas 백 브이 그래픽 자동 차광 용접면입니다.
아, 용접면이구나. 용접면이 이렇게 멋있어도 돼요?
용접면이에요. 네, 그래서 이 백 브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보급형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왔는데 나의 개성을 중요시하는 분들, 네, 그리고 나는 남들 거 또 쓰기 싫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나온 제품입니다.
네. 아. 그쵸.
그래서 내 거를 확실하게 표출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.
아, 그렇구나. 아, 디자인부터 굉장히 우수한데요.
음.
사실 용접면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이 용접면과 안에 들어있는 필터가 중요하잖아요.
음. 맞습니다. 이것도 동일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딱 헬멧과 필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안에 보시면 이렇게 머리 지지대, 그죠? 머리 보호대 지지대인데 요것도 내 머리 크기에 맞춰서 조절을 편안하게 할 수 있게끔 이렇게, 그리고 이마에는 또 부드러운 천도 한번 감싸져 있어서 여기에 뭐 땀 차는 것도 이렇게 딱 보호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
어. 네. 우와. 네.
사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요 커버죠.
그쵸. 요게 바로 커버인데요. 지금 보시면 여기에는 블랙 커버이고요.
음.
얘는 얼핏 그레이 색상으로 보일 겁니다.
네.
바로 특수 회색 커버라고 해서 열 차단에 더욱더 탁월한 효능을 지녔다고 합니다.
네.
요걸 여러분들께서 선택하실 때 나는 좀 기본적으로 가지고 싶다 하셔도 되고요. 나는 좀 높은 온도, 열이 많이 발생하는 곳에서 작업을 합니다 하신다면 요 특수 회색 커버 선택하셔서 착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
어. 네, 그리고 이 안에 이 차광 필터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를 보호해야 하는 이렇게 외부 보호판과 내부 보호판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그렇죠.
그래서 혹시나 뭐 여기 손상이 갔을 때 이 보호판들만 교체하실 수 있게끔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맞습니다. 네. 어, 그렇다면 네.
이제 이 헬멧에서 가장 중요한 게 어딜까요?
그렇죠. 이렇게 보호하는 것까지 있는 이 필터, 쓰리엠의 기술력에 더해진 바로 에이디에프라고 불리는 자동 차광 필터입니다.
음. 와, 네. 자동 차광 필터라고 해가지고요. 안에 배터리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천오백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고요.
네.
또 필터라고 하면 이제 사이즈 궁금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사십사 밀리미터에 구십삼 밀리미터.
그쵸. 음.
그래서 그냥 딱 프리미엄 제품은 조금 더 필터 사이즈가 큰데 보급형 제품답게 그냥 내 눈 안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어. 맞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신기하게 보이는 버튼들이 있어요.
어, 어, 이런 것들이 그런 차광도 같은 거 조절하는 게 아닐까요?
그렇죠. <laughs> 맞습니다.
어, 맞아요.
우선 이 전원 버튼과 동일시 사용되는 차광도를 조절하는 버튼은요, 팔 단계에서 십이까지 오 단계로 조정이 가능한데 얼마나 많이 어두워지는가.
네. 어?
한마디로 용접 때 불꽃이 이렇게 발생을 하면 그 불꽃을 내가 직면하면 시-, 시력이 많이 손상이 되잖아요.
그렇겠죠?
그것을 좀 보완해 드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고요.
어, 네.
얼마나 많이 어두워지는가를 내가 단계별로 조정이 가능합니다.
어, 그렇군요. 그럼 그 다음 버튼에는 센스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는 얼마나 민감하게 그 빛에 반응하느냐를 사 단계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
음. 음.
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보이시는 이 delay 버튼 같은 경우는 이제 어두워졌다가 다시 원래 밝기로 돌아가는 속도 느리게 또는 빠르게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까지 있으니까 내 작업 환경에 맞게 그리고 내가 보는 불꽃 크기에 맞춰서 요 세, 세 가지 버튼들을 잘 이렇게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
음. 맞습니다. 이 제품 저희가 보급형, 스탠다드 정도의 성능을 가진 보급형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
음.
스틱 용접 또는 뭐 씨오투 용접, 티그 용접에 추천을 드리는 제품입니다.
음. 네, 그래서 그런 작업하실 때 좀 안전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라면서 나는 내 개성 또한 놓치기 싫어 그래픽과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. 그래픽. 맞습니다. 여러분들 이 백브이 그래픽 용접면을 통해서 언제 어디서나 안전한 작업하시기를 바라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도 영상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즐겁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오. <laughs>